12월 4일 주일 돌아보는 시간 함께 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환영합니다. 오늘은 주일이면서 대림절 여덟 번째 날이었습니다. 오늘 예배를 위해 여러분들은 어떠한 준비를 하셨는지요? 또 우리의 예배 중에 드려진 찬양과 감사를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받으셨을까요? 준비하신 예물을 드릴 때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봉헌이 이루어지셨나요? 요셉의 약혼자인 마리아는 가브리엘 천사로부터 아들을 잉태하여 낳을 것이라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동정녀인 마리아가 임신하였다는 것은 주변 사람으로 하여금 간음을 하였다는 것으로 오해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그녀는 죽임을 당하게 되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누가복음 1장 48절에 보면 두려운 중에도 마리아는 담대하게 주를 찬양하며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소망한다고 하였습니다. 어떻게 두려운 상황에서도 마리아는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릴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이 마리아에게 분명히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너는 복이 될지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이 말씀이 마리아 안에 있었기 때문에 누가복음 1장 55절에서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아브라함과 그 조상에게 영원히 하시리로다 라고 마리아는 찬양을 올리게 되죠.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무엇이었는지요? 또 그 말씀의 감동을 따라 우리 성도님들은 어떤 결단을 하셨나요? 인생의 많은 문제를 헤쳐나갈 때 그때마다 말씀이 능력이 되고 이 능력을 의지하여 승리하는 믿음의 성도님들과 또 가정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직 우리의 소망 되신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께 찬양 올려드립니다. 오늘 우리를 주일 이 예배로 부르셔서 주님께 나아오도록 인도하신 그 은혜에 감사드리며 우리에게 주신 일상에서 누리는 모든 것들을 우리가 감사로 올려드리고 또한 죄를 고백한 입술이 날마다 주님의 손에 의해 정결케 하여 주옵소서. 회개하는 심령을 위로하시는 주님께서 말씀의 감동을 따라 우리를 인도해 주옵시고 그 결단한 대로 살도록 붙들어 주시기를 소망하며 한 주를 어디에 있건 주님과 동행하는 예배의 삶이 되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